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반가워. 안녕.
안녕하시오.
안녕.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제가 여기 있어요.
제대로 된 싸움이었으면 좋겠군.
공격력 증폭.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상대 힐러 유저 셋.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사,
제가 함께합니다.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공격력 증폭.
위도 정면 오른쪽 일 층 오른쪽 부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위도 훅 샷 빠짐. 정면 일 층 오른쪽.
절 믿으세요.
위르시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윈디다 윈디. 둠피스트 익섬 둠피스트 윈스턴 둠피스트 브리기테.
의사가 필요한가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위도 정면 왼쪽 일 층.
제가 여기 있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정면 일 층 정면 일 층 왼쪽.
제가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프다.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나이스.
의사가 필요한가요?
왁. 둠피 혼자 저거.
절 믿으세요. 안녕하십니까? 강화 중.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도와주세요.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윈스턴 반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둠피.
제가 왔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둠피 스킬 다 빠진 거.
강화 중.
브리를 받았다 또.
어디가?
필인데 저거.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안녕하시.
반갑군요.
브리도 컷. 아이고 까비.
여기 뭉칩시다.
나 필이에요.
제가 돌봐드리죠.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와, 우리 개빡세.
아직 끝나지 않았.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강화 중.
할만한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드리블 당한다. 약간.
제가 영웅 죽지 않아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Don't don't go, don't go, okay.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예?
반가워요.
남은 시간 삼십 초.
뭐 하라는 거죠 그러면? 윈스턴?
모두 함께해요. 할 수 있어요.
Uh, okay, Winston or Zarya.
잃었습니다.
절 믿으세요.
윈스턴 오케이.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상대 윈, 윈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저격수예요.
왼쪽 이 층에 위도.
조심하세요.
아 나이스.
제가 곁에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Winston, Winston, hey, yeah.
윈스턴 혼자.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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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往上八血。
오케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함께합니다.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부활 가능 이거? 오케이.
우리 다시 싸워요. 절 믿으세요. 공격력 증폭.
백 백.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됐어.
말끔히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정면에 위, 위도, 정면에 위도. 우리 켄지 필!
제가 곁에 있어요.
아이고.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정면에 위도우인데.
제가 왔어요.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발키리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내가 위, 위도우 볼게. 위도우 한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세 명 어그로 끌었어. 거점 있는 거 잡아봐. 나이스, 겐지 컷.
빨리 회복됐네요.
겐지 잡고 왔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상대 초월 빠짐.
공격.
나이스, 상대 두 명 없어. 그냥 거점에 비벼봐. 야타 볼게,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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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원, 야타원. 제발. 아, 야타, 아, 야타 좀.
알았어요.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 와, 와, 와. 야타, 야타, 원, 나이스. 아, 야, 야타가 안 잡혀. 왜지? 아, 그냥, 아, 질풍참 한 대 줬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미안해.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거 다 프로필 비공개라서 안 보여, 애들이. 디바하고 싶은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반갑군요. 반가워요.
신출 귀물이 뭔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평화가
켄지 씨, 이거 옛날 생각나는군요.
지금은 우리의 길이 만났지만 모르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곁에 있어요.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아, 야, 아, 죽었는데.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아비.
의사가 필요한가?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저
들어와, 들어와. 어,
말끔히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간다?
절 믿으세요. 공격력 증
아,
엄호해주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이걸 잘해야 돼.
적이 절 공격해요. 강화 중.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에, 너, 너, 야타, 왜, why? 아, 씨발.
반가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치유의 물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지금 육 대 오야. 가야 돼.
공격력 증폭.
지금밖에 기회 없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고고고.
절 믿으세요.
아, 지금
공격력을 높여.
주방빵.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겐지 피, 겐지 피, 겐지 원. 겐지 원, 겐지 원. 오케이. 컷.
말끔히 나았어요.
디바빵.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반갑군요.
상대 힐 조합 구덱인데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제가 왔어요.
이건 겐지나 했다. 위도 둔피.
강화 중. 치료를 시작할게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레프트, 레프트, 레프트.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적을 쫓아가세요.
Go, go, go. 둔피 원.
치료했어요.
아, 까비.
올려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이 절 공격해요.
你拯救不了队友了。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이스. 브리기트, 브리기트 원. 컷.
能打吗？你在我们家后 头。
어, 왜, 왜 살려, 그걸?
哇，这个露西安爷爷好傻逼啊！
어, 아? 왜 살려?
嗯嗯。
아, 답답하다.
后果后果啊，Winston Winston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Win Winston Winston 都后果。
애들이 팀워를 안 쓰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왜 저걸 살리지?
강화 중. 발키리가 준비됐어요. 절 믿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일 점 한 번만. 나 죽어, 안 주면.
啊，
그냥 호응 안 해.
제가 왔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영웅, 죽지 않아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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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지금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 상대 탱 아예 없어.
太了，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完了，他真的做我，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공격력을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完了，哇谁呀？
궁극기 거점을 차지합니다.
打的话，
디바원, 디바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디바원, 빵.
반가워요.
제발. 아이고, 우리 메르시 또 죽었네. 씨, 제발. 개복치야, 개복치.
切吧哎！
깨끗이 나았어요.
你要不要给我们叠个甲这点？
강화 중.
아, 쟤들 사람 똑같다.
我他 妈该拿什么整治这帮弱智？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리죠.
拿个 rapper 吧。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喂喂喂喂喂，喂喂，哦，OK OK OK。
아, 까.
도와주세요. 발키리가 준비됐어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타. 제가 곁에 있어요.
루시오 원.
麦奎麦奎麦奎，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왼쪽 힐 줘야 돼. 안 주면 죽어. 죽었다.
절 믿으세요.
나이스. 둠피스트, 둠피스트.
지원군이
아, 겐지가 진짜 캐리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폭시컨.
점수 이 대 이. 공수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공격력 증폭.
윈디 윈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진짜 죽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 메르시 반, 메르시 한, 메르시 한,
제가 여기 있어요.
메르시 원, 메르시 원.
제가 보살펴드리죠.
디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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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왔어요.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남은 시간 육십 초.
디바원.
모이세요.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치료를 시작해요.
아,
도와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브리기테 원, 브리기테 원.
남은 시간 삼십 초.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 증폭. 절 믿으세요. 알겠습니다.
홀.
공격받고 있어요.
디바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겐지 컷.
도와주세요. 어디가 절 믿으세요.
메르시 원, 메르시 원.
영웅님, 일어나세요. 저기 저기야. 지원이 필요합니다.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우리 다시 싸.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나 여기 있어.
할만하게 한.
메르시님 정말 잘하셨네요.
점수 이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강화 중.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제가 함께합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사, 삼, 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곁에 있어요.
정크랫에다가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치유의 물결 가동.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오리사 오고 좀.
어디가 아프세요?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겐지 오른쪽. Wait, wait. Wait a minute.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One, two, three, go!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저거 컷!
오, 그대의 여신과 함께할게요.
아, 부활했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야타, 야타. 할만하다.
제가 함께합니다.
에 호그 호그 호그. 오케이.
호그 피 호그 피.
나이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겼다.
승리.